여러분 안녕하세요. 수학과 영어가 만나는 장, 여러분의 수학 멘토 수영장입니다. 오늘은 거리, 속력, 시간에 대한 문장제 문제들을 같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쉬운 문제도 있고 어려운 문제도 있고 다양한 난이도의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이번 한 번 동영상을 통해서 다 커버하기는 힘들 것 같아서 다음 시간에 2편을 통해서는 조금 더 어려운 문제들, 난이도가 있는 문제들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기본 내용과 쉬운 문제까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 살펴볼 내용은 거리, 속도, 그리고 시간에 대한 여러 가지 단위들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거리는 영어로는 distance라고 하는데, 거리의 단위는 주로 킬로미터를 사용을 하거나 미터를 사용하거나 아니면 미국에서는 마일을 많이 사용하는데요. 여러분들이 고속도로를 가다 보면 제한 속도가 한국에서는 100km, 80km 이렇게 킬로미터로 되어 있는데, 미국에는 50마일, 60마일, 70마일 이렇게 마일로 표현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마일은 영어로는 MILE 이렇게 씁니다. 1마일이 대략 1.6km 정도 되는데요. 그렇다면 50마일이면 약 80km와 같은 그러한 거리가 됩니다. 두 번째로 속도, 속도는 영어로 speed라고 하죠. 스피드의 단위는 킬로미터 per hour, 한 시간에 시속 몇 킬로미터인지를 얘기하고 있는 거죠. 또는 meter per second, 초당 몇 미터를 가는지, 또 마일로 쓸 때는 mile per hour. mile per hour를 간단하게 우리가 MPH와 같이 쓰기도 합니다. MPH는 mile per hour의 앞에 세 개의 문자만 따서 쓰는 표현인데요. 시속 몇 마일을 가는지를 의미하는 그런 표현입니다. 속도는 이런 단위로 우리가 사용을 하고, 시간은 1시간, 2시간 할 때 시간 hour를 가지고 표현하기도 하고, 1분, 2분, 10분 할 때 minute을 가지고 표현하기도 하고, 1초, 2초, 10초, 100초 할 때 second을 가지고 표현하기도 하죠.
hour는 간단하게 H로, minute은 MIN으로, second는 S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거리와 속도와 시간에 대해서 나오는 여러 가지 단위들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번에는 거리와 속도와 시간 사이의 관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수업을 같이 하는 학생들에게 이 부분을 좀 물어보면 학생들이 혼동하는 경우를 종종 볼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잘 이해할 수 있는 팁을 제가 오늘 하나 드리겠습니다. 먼저 칠판을 보시면 거리는 속도와 시간을 곱한 것과 같고요. 속도는 거리 나누기 시간, 또 시간은 거리 나누기 속도 이렇게 되는데요. 곱셈도 있고 나눗셈도 있고 여러 가지 표현이 다양하게 나오다 보면 학생들이 굉장히 이거 외운다고 좀 혼동스러워하는 경우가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제가 문장을 하나 좀 적겠습니다. 문장을 보시면 거참 속 시원하네, 거참 속 시원하네. <laughs> 네, 제가 등호를 참 이렇게 썼는데요. 거참 속 시원하네, 이러한 표현입니다. 여러분들이 속 시원하게 안 까먹고 잘 외웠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속도를 우리가 구하고 싶으면 거리 나누기 시간 이렇게 구하고, 또 시간을 구하고 싶으면 거리 나누기 속도 이렇게 구하는데요. 이 나눗셈도 여러분들이 조금 혼동하는 학생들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쉬운 그런 곱셈 구구단 하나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2 곱하기 4는 8이죠. 여기에서 거참 속 시원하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면서 내가 속도를 구하고 싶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세 개의 관계에서 2를 구하고 싶으면 2는 8과 4를 이용해서 표현해 보면 8 나누기 4가 되죠. 2는 8 나누기 4입니다. 이 얘기는 거리 나누기 시간, 이렇게 우리가 속도를 표현할 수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또 우리가 시간을 구하고 싶으면 4는 8 나누기 2가 되죠. 4는 8 나누기 2가 되니까 시간을 구하고 싶으면 시간은 거리 나누기 속도와 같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여러분들이 혹시 이렇게 나눗셈에서 속도와 시간이 어떻게 되는지 잘 기억이 안 날 때는 아주 간단한 이런 구구단 하나를 적어 놓고 구구단에다가 거참 속 시원하네 이렇게 여러분들이 적어 놓고 속력은 8 나누기 4, 즉 거리 나누기 시간, 시간은 8 나누기 2, 거리 나누기 속력, 거리 나누기 속도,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가면 쉽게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문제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인데요. A boy walks at a speed of 4 miles per hour. How much time does he take to walk a distance of 20 miles? 문제가 이렇게 되어 있네요. 한 친구가 있는데 스피드가 주어져 있습니다. 4 miles per hour, 1시간에 4마일을 가는 속도로 걸어갑니다. 이 친구가 20마일의 거리를 걸어가는데 How much time does it take? 얼마나 시간이 걸릴까요? 라는 문제죠. 거참 속 시원하네. 이 식에서 거리가 지금 20마일이고요. 이 친구의 속도가 주어져 있습니다. 4 miles per hour. 시속 4마일. 이렇게 지금 거리와 속도를 주고 How much time does it take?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립니까? 즉 시간을 구하라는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식에서 시간을 기준으로 우리가 식을 바꾸어 보면 시간은 거리 나누기 속도가 되죠. 시간은 거리 나누기 속도, 8은 4 곱하기 2, 2는 8 나누기 4. 조금 전에 그렇게 우리가 배웠죠? 이 식에서 주어진 거리는 20마일이고 주어진 속도는 4마일이죠. 20을 4로 나누면 5가 되는데 여기에서 단위는 문제에서 4 miles per hour, 시속 4마일이라고 했기 때문에 단위는 시간이 되겠죠. 5 hours 이렇게 될 텐데요. 영어로 우리가 답을 한번 써보면 He takes 5 hours to walk a distance of 20 miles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네요. 두 번째 문제입니다.
A cyclist covers a distance of 19 miles in 2 hours. What is his speed? 문제가 이렇게 되어 있네요. Cyclist가 2시간 동안 19마일의 거리를 달립니다. 스피드를 구하라, 이런 문제죠. 여기에서는 이 19마일은 거리고요. A distance of 19 miles in 2 hours. 시간이 주어져 있습니다. 거참 속 시원하네 에서 거리가 주어졌고 그리고 시간이 주어졌네요. 그리고 속도를 구하라, 이런 문제죠. 자, 이 식을 속도를 기준으로 우리가 바꿔보면 속도는 거리 나누기 시간 이렇게 되니까 여기에서는 거리가 19마일이고 시간은 2시간이죠. 따라서 19 나누기 2를 해보면 9.5가 됩니다. 9.5 mile per hour 이렇게 답을 쓸 수 있겠네요. 영어로 우리가 답을 한번 표현을 해보면 His speed is 9.5 mile per hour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네요. 세 번째 문제인데요. A car takes 7 hours to cover a distance if it travels at a speed of 90 km per hour. What should be its speed to cover the same distance in 4.5 hours? 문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동차가 어떤 거리를 달리는데 7시간이 걸리네요. 이 자동차가 시속 90km의 속도로 달리는 거리를 커버하는데 7시간, 즉 그 거리를 달리는데 7시간이 걸립니다. 4.5시간 동안 같은 거리를 달리려면 스피드가 어떻게 되어야 합니까? 라는 문제죠. 즉 속도를 구하라는 문제인데요. 먼저 달려야 하는 거리를 구해보면 distance는 시속 90km로 7시간을 달리니까 거리는 거참 속 시원하네. 속이 90이고요. 시원하네에서 시간이 7시간이죠. 630km. 이 차가 시속 90km로 7시간을 달리면 630km를 달리게 됩니다. 여기에서 똑같은 거리, 즉 630km를 4.5시간 동안 달리려면 스피드가 어떻게 됩니까? 라고 물어보고 있으니까 거참 속 시원하네에서 거리는 630이고 시간은 4.5시간이 되죠. 조금 전에 풀었던 것처럼 속도에 대한 식으로 우리가 바꾸어 보면 거리 나누기 시간 이렇게 우리가 쓸 수 있고요. 거리가 630이고 그 다음에 시간이 4.5시간이 됩니다. 4.5시간 동안 달려야 하니까 이렇게 4.5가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이거를 쭉 계산해 보시면 직접 나눠 보시면 140이 나옵니다. 단위는 킬로미터하고 시간이니까 시속 140이 되겠죠? 영어로 우리가 답을 표현해 보면 Its speed should be 140 km per hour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네요. 네 번째 문제입니다. 네 번째 문제는 앞에 문제들보다는 조금 더 어려운데요. 문제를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If a person works at 4 miles per hour, he covers a certain distance. If he works at 9 miles per hour, he covers 7.5 miles more for the same time. How much distance did he actually cover? 문제를 다시 한번 보면 이 사람이 4마일, 시속 4마일로 걸어가면 어떠한 거리를 갈 수가 있는데 시속 9마일로 걸어가게 되면 7.5마일을 more, 더 걸어갈 수가 있네요. For the same time, 같은 시간 동안. 실제적으로 이 사람이 걸어간 거리를 구하라 라는 게 지금 문제인데요. 문제를 잘 보면 지금 같은 시간 동안 이런 말이 있네요. 우리가 4마일의 속도로 간 거리와 조금 더 먼 거리를 시속 9마일로 갈 때 걸린 시간이 서로 같다라는 게 지금 문제죠. 우리가 구하는 게 지금 거리이기 때문에 이 사람이 4마일로 간 거리를 D라고 하면 이 사람이 7.5마일을 more 더 간다라고 했기 때문에 시속 9마일로 갔을 때 간 거리는 7.5를 더하면 되겠죠. 원래 D만큼 갈 수 있는데 D 더하기 7.5만큼 가게 됩니다. 자, 시간이 같으니까 시간을 기준으로 우리가 식을 세워보면 시간은 거리 나누기 속도 이렇게 되니까 첫 번째 D만큼 해당되는 거리를 4 miles per hour로 갈 때 걸린 시간은 거리 나누기 속도 이렇게 되고요. 이 사람이 D 더하기 7.5 만큼 해당되는 거리를 시속 9마일로 가니까 거리 나누기 속도, 거리 나누기 속도 했을 때 이때 걸린 시간과 이때 걸린 시간은 서로 같죠. 시간으로 우리가 식을 세웠는데 이 두 개의 시간은 서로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앞에 동영상에서 이렇게 분수에서 모르는 그런 미지수를 구할 때 이렇게 이쪽 분모와 이쪽 분자를 곱하고 이쪽 분모와 이쪽 분자를 곱했을 때 그 두 개의 값은 서로 같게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이거 비를 배우시다 보면 비에서 비율에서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다라는 그런 내용에서 아마 배우셨을 텐데 이렇게 곱한 거랑 이렇게 곱한 게 서로 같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크로스 프로덕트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교차해서 곱한 값이 서로 같다라는 의미입니다. 이쪽 분모와 이쪽 분자를 곱해보면 9 곱하기 d가 되고 이쪽 분모와 이쪽 분자를 곱하게 되면 4 곱하기 d 더하기 7.5 이렇게 됩니다. 이 두 개는 서로 같습니다. 이렇게 곱한 값과 이렇게 곱한 값은 서로 같습니다. 왼쪽은 9 곱하기 d고 오른쪽은 여러분 이렇게 분배 법칙을 써보면 4 곱하기 d 더하기 4하고 7.5를 곱하면 30이 되죠. 이렇게 4d를 왼쪽으로 넘겨보면 9d에서 4d를 빼면 5d가 되고요. 5d는 30 이렇게 됩니다. 그다음에 d를 구해보면 30 나누기 5에서 6이 나오겠네요. 단위는 지금 mile per hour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6마일이 될 텐데요. 자, 우리가 영어로 우리가 답을 한번 표현해 보면 He actually covered 6 miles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거리, 속도, 시간에 대한 기본 개념하고 간단한 문제들을 같이 살펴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이와 관련된 조금 더 어려운 문제들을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다음 시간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오늘 배운 내용들을 잘 복습하셔야 하는데 여러분들 꼭 잘 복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수영장에서 놀자.